6월 4일. 자, 제가 아까 살짝 저거만 보였을 때 이 영상은 오늘 오후에나 넘어갈 겁니다. 살짝 열들 받으시죠? 아, 그럴 겁니다. 아, 여기는 지금, 야, 이거 혹시 낚시하러 오신 분들 바람이 오늘, 내일, 모레까지 바람이 세답니다. 그걸 인지하시고 오셔야 돼요. 자, 화진포는 이렇습니다. 와, 물이 나갈까 말까? 야, 이런 젠장할놈의 거. 맞죠? 딱 이게 턱걸이야. 전 이제 고성군에서 포크레인 갖고 와서 트지 않은 이상 사람 손으로 트기는 힘듭니다, 여러분. 아, 진짜 안타깝다. 제가 고성군에서 날 보고 트라 그러면, 오, 숭어 봐, 이거. 와, 요 앞에 영상이 나왔을 거예요. 잘 땡겨보면. 오, 우와! 이거 뭐야? 학꽁치잖아, 저건. 엄마? 야, 이거. 네, 투망사 여러분, 여기서 투망을 치면 불법인 거 알죠? 조심하여 치셔야 됩니다, 꼭. 오, 저거 봐. 야, 난리야, 저기. 화면을 땡겨보면 보입니다, 여러분. 자, 오! 야, 권중성이가 제일 좋아하겠다, 이건. 진짜. 중성아! 잡으러 와라! 야, 화진포 영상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내가 좀 이따가 올려드릴게요. 살짝 또 열들 마시고 난 다음에 이 영상을 보세요, 여러분. 자, 강원 고성에서 원태형님이었습니다, 여러분.